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시작하신 주가 끝내 마치실 것을 온전히 나 신뢰합니다. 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직 이해할 순 없지만 나보다 내 필요를 잘 아시는 주를 여전히 나 신뢰합니다. 주님이 주님 되시기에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 믿음은 결과가 아닌 오직 주께만 있으니 나는 주 신뢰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압살롬의 반역, 그로 인해 다윗은 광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 다닐 때처럼 도망자 다윗 곁에는 여전히 주께까지 충성을 다짐하는 충신들이 있었죠. 물론 압살롬 밑에 더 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압살롬을 따라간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고요. 다시 말해 압살롬의 화려한 언변과 외모와 그럴듯한 선동에 속임당해 그를 따른 것이죠. 그에 비해 다윗을 따른 사람들은 어떤가요? 위기의 순간이지만 끝까지 다윗의 뒤를 따릅니다. 특별히 그렛 사람, 블렛 사람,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가드 사람 육백 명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모두 블레셋 사람들이었으며 다윗을 보호하는 외국인 용병이었습니다. 그 중에 가드 사람 잇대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가족들을 다 데리고 다윗에게 찾아와 몸을 의탁한 가드의 장군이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말합니다. 왜 우리와 함께 가냐고요. 돌아가서 새 왕을 모시고 지내라고요. 이스라엘의 내전에 참여하지 말고 내전이 끝난 뒤에 승리한 왕과 함께하라고요. 이어서 말합니다. 주께서 은혜와 진실하심으로 그대와 함께 계셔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축복을 빌어주죠. 하지만 잇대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확실히 살아계시고 왕께서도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이어서 말합니다. 왕께서 가시는 곳이면 살든지 죽든지 이 종도 따라가겠습니다. 네, 잇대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버리고 죽는 한이 있어도 다윗과 함께하기로 합니다. 그는 압살롬의 예루살렘 성이 주는 신기루 같은 안전을 버리고 다윗의 광야 가시밭 같은 도망자 인생을 선택합니다. 왜요? 그는 자신의 죽고 사는 문제보다 다윗을 향한 충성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이죠. 어, 만약 여러분 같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다윗의 말대로 내가 가진 자유와 권리를 선택하시겠어요? 아니면 다윗을 향한 충성을 선택하시겠어요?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을 해야 합니다. 나의 자유인가? 하나님께 대한 충성인가?
아, 내가 가진 권리를 버리면서까지 신앙생활 해야 하나? 이렇게까지 믿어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갈등하기도 하고 시험 들 때도 있습니다. 뭐 나랏밥의 결론은 뻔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라고요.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제가 강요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 누릴 수 있는 그 복과 은혜는 하나님을 선택해 본 사람만 알 수 있거든요. 그걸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매번 고민할 것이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가드 사람 잇대입니다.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시작하신 주가 끝내 마치실 것을 온전히 나 신뢰합니다. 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직 이해할 순 없지만 나보다 내 필요를 잘 아시는 주를 여전히 나 신뢰합니다. 주님이 주님 되시기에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 믿음은 결과가 아닌 오직 주께만 있으니 나는 주 신뢰합니다. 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시작하신 주가 끝내 마치실 것을 온전히 나 신뢰합니다. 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직 이해할 순 없지만 나보다 내 필요를 잘 아시는 주를 여전히 나 신뢰합니다. 주님이 주님 되시기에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 믿음은 결과가 아닌 오직 주께만 있으니 나는 주 신뢰해. 주님이 주님 되시기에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 믿음은 결과가 아닌 오직 주께만 있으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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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신뢰합니다.